어제 손절했지? 근데 지금 영상 만드는 중 숏 먹어서 다 복구함. 손절 과정 한 보고 복구 과정도 보자. 이전 영상 댓글 중요값 86,900 넘겨 마감해서 롱 진입했다가 BTCUSD, BTCUSDT 둘 다 손절 약 30% 손절. 이렇게 크게 손절 오랜만 눈물 쭉. 중요값 85,000 이하 마감을 해서 롱 손절 후 바로 숏으로 스위칭을 했어. 근데 또 바로 86,000 이상으로 튀어오르는 걸 보면서 손절. 양싸다구. 30%의 큰 손절 후에 심신미약 상태로 인해 눈물 쭉. 원래면 숏은 손절 안하고 버텼을 텐데 이렇게 지존도 손절을 해. 그니깐 청산은 있다. 없다. 없다. 그리고 자고 일어나서 심신을 재정비하고 오늘 아침에 다시 숏 들어가서 지금 싹 다 복구함. 저 스샷 찍을 때는 30% 수익이었는데 지금은 50% 넘었네. 아까 79,900달러에서 절반 익절했어. BTCUSD, BTCUSDT 둘 다. 영상 올리면서 매매하느냐고 빡시네. 인제 반등 좀 주겠지. 유튜브에 바로 이전 영상이야. 재밌쥬? 제목 영상 클릭해서 댓글도 확인해보자. 이 영상의 댓글을 보면 됨. 중요값 86,900달러. 그리고 중요값 85,000달러. 이건 개정확했지? 저거 숏 들간 사람은 지금 86,900달러 이상 마감 롱 손절했어도 복구 훨훨 이김. 갱난 지존이야. sellbuy를 믿고 따르라. 깡통님 고맙다 해줘서 고마워. 돈 많이 벌어. 그럼 우리 차트에서도 한번 봐야지. 중요값 86,900달러랑 85,000달러 찍어볼게. 자, 이렇게 두 곳이야.
롱 진입 자리 봐봐. 당한 거지 뭐. 하락 중에 처음 돌리는 롱 자리는 잘 안 들어가긴 하는데 페이크인 경우가 많아서 이번엔 일부러 들어갔어. 영상 찍으려고. 숏은 중요값 85,000달러 이하 마감 진입이었지? 차트에서 봐봐 어디쯤인지. 암튼 이렇게 진입한 것들 손절 후에도 오늘 아침에 84,300쯤에 진입한 숏으로 다 복구했어. 일반인들이 말하는 선물 마진의 끝은 청산이야? 손절을 하는데 어떻게 청산이 돼? 존나 병신들이 하는 말인 거 알겠지? 병신들이 지들 경험에 의해서만 지껄이는 얘기지. 그럼 또 선물 마진은 도박이야? 홀짝. 니들이 도박처럼 처하니깐 도박이지 이 병신들아. 참 다들 지들 경험에 의해서만 생각하는 거야. 주변에서 그런 소리 하는 사람 있으면 손절해. 인생에 도움이 안 돼. 사업하면 망한다는 생각이랑 똑같지 뭐. 끝판왕 돈 벌기를 하려면 니들 인생을 갈아 넣을 줄 알아야지. 끝판왕 깨는 건 당연히 어렵고 힘든 일이야. 암튼 쓸데없는 소리는 이쯤 하고 차트에서 진입 위치는 다들 봤지? 상승을 위해서는 여기 부근에서 반등해서 상승으로 돌리거나 아니면 반등 약하거나 계속 빠지면 진짜 첫 번째 영상에서 잡아준 3번 라인 7만 달러 초반 라인 기억하지? 거기서 못 돌리면 진짜 진짜 마지막 4번 라인 있어. 우선은 7만 달러 초반 라인까지 가나 안 가나 먼저 잘 지켜보자꾸. 그리고 비트코인 상승을 바라는 형 누나들 걱정하지 마. 아직 비트코인 고점 안 나왔으니 언젠간 저 고점 넘길 거야. 그리고 나도 현물 비트코인 좀 많아. 난 1,000만원 2천만원 대 많이 사놨어. 그때 친구들한테 비트코인 사라고 했다가 존나 병신들 지금은 다 안 만남. 와 진짜 다들 하나같이 병신 소리 하는데 그게 너무 듣기가 싫더라고. 이 얘기는 나중에 썰 풀게. 다들 돈 많이 벌어.